안녕하세요. 은하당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은하당입니다. 5월달 소띠 분들 운세 봐드리겠습니다. 소띠 분들 중에 29살 소띠 정축생 소띠가 있고 41살 을축생 소띠 분들이 있고 53세 계축생 소띠 분들이 있고 65세 신축생 소띠 분들이 있고 77세 기축생 소띠분들이 있어요. 29살 소띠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올해 많은, 그러니까 분주에 이달에 바쁘게 움직이고 자격증을 취득할 사람들, 이직을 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 달에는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4월 달보다는 이 달이 좋을 것 같아. 그렇게 하고 4월 달까지 막 다 풀리네 마네 모든 게 금전이든 직장이든 사업이든 장사든 또 내가 매매 조그만한 거라도 매매든 또 여친이 있었는데 여친하고 잘 안 돼. 싸움이 잦아진다든지 또 일찍이 결혼을 해서 집안의 우환을 감아서 사네 못 사네 이런 분들, 또 건강이 또 좋은 분들도 있는 반면에 또 안 좋아서 병원에 있는 분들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이달에는 그런 것들이 조금씩 나쁘지는 않고 좋아진다는 거. 그리고 41살 을축생 소띠분들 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41살까지는 답답했어. 4월달까지도 막혔어. 하지만은 이달부터 그래도 분주히 바빠지고 모든 게 사업이든 직장이든 애정이든 건강이든 좋은 소식이 많이 오는 이 달이란 말이야. 5월달. 그래도 고집이 너무 세. 자존심도 강한 데다가 욱하는 성격들 버려야 되고 일복이 많이 터져 있단 말이야. 소띠래도 41살 소띠. 올해 이 달에 변수가 많이 들어와요. 을사년에 특히 또 변수가 많이 들어오고 진짜 힘들었다면 친구 간이든 뭐든 금전이든 나간 금전이 들어오지도 않고 답답해서 꽉꽉 막혔고 또 사람이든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은 상사니 뭐니 인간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이 달은 조금 그게 순조로이 풀린다는 거, 내가 마음 먹고 뜻 이룬 대로 된다는 거. 금전 잘 지켜요. 생각지도 않게 눈 멀고 귀 멀고 눈 가려질 수야. 왜? 돈 잃고 앉아서 주고 서서 받는다고 많이 하잖아. 이 달에 금전 이게 나갈 일이 있어요. 그거 조심하셔. 그렇게 하고 53세 계축생 소띠분들 많이 일복이 제일 많은 게 계축생이야. 많이 그동안에 힘들었단 말이에요. 힘들고 답답했어. 하지만 을사년에는 빛을 보고 하늘에서 도움을 주는 형국이야. 생각지도 않게 또 조상에서도 또 도와주는 형국이란 말이야. 그게 이달이란 말이야. 4월달까지는 될 듯 하면서도 안 되고 직장 문제든 실패수가 있었고 또 사업에 문이 닫혔고 영업에도 문이 닫혔고 했단 말이야. 하지만 이 달에 들어서서 조상에서 도움을 주고 하늘에서 도움을 주고 땅에서 용궁에서 합의가 돼서 생각지도 않게 귀인의 문을 열린다는 거예요. 이 달에 많이 좋아요. 특히 53세 계축생 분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또 이혼을 했다가도 다시 또 합의가 돼서 다시 재결합을 재회운 있고 재결합을 하는 이 달이란 말이야. 조상이 도와주는 계축생 분들이에요. 하고 65세 신축생 분들 진짜 고생고생 많이 했죠. 어떤 분들은 이래. 내가 삼재가 아니래도 맨날 삼재예요. 삼재, 삼재, 삼재. 얼마나 안 풀리고 답답하고 하며 그런 말씀을 하겠어. 신축생 소띠분들 건축 사업을 하시는 건축, 건설, 힘이 들었단 말이야. 또 나라도 심란하다 보니까 사람도 심란하고 금전문 사업은 건축 막 닫혀있고 매매. 내가 팔려고 문서 10년을 내놔도 안 팔리던 문서가 이 달에는 문서 기운이 있어서 5월 달에는 좀 재미 좀 볼 거예요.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금전으로도 이별을 하고 답답하고 이간하고 했었단 말이야. 하지만 이 달에 금전 기운도 열리고 조상에서도 돕고 하늘에서 돕고 귀인이 도와주는 형국이야. 내가 어디에 투자를 해볼까? 아니면 동업을 해볼까? 그 기운이 왔어. 이 달에는 동업의 기운이 왔고 사람의 손에 손길을 잡고 같이 움직이는 경우 쌍으로 움직이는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봐요. 하지만 고집이 너무 세. 욕심도 많아. 욕심 없다고 하지 마요. 일복 터졌어. 그리고 신축생 소띠분들 달려 달려해. 5월달부터 힘차게 달리고 봄이잖아. 이제는 나들이 나가야지. 봄나들이 가고 일하러 일터전을 가야지. 제가 어쨌든 총알 다 총, 알, 금전 다 돌아와요. 재미 좀 보는 5월달 웃으면서 갑시다. 그리고 77세 기축생 소띠분들 힘내세요. 그리고 건강은 많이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내 문서, 땅 문서라든지 건물이라든지 특히 매매 기운이 이달에는 좋아요. 그리고 조상에서도 도와주는 달이기 때문에 건강이 좀 안 좋아 악화가 됐던 분들은 이 달에 그래도 건강에 조금 회복이 있는 분들이란 말이야. 그렇게 하고 이거 나이 연세가 드셔도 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직장의 운세도 또 펼쳐지는 기운이 있는 형국이고, 이 달에는 어찌됐든간 사업이든 직장이든 집안에 풍파가 있던 분들 또 풍파가 잦아질 것이고, 금전에 정말 얽히고 설켰어. 자식이 금전을 갖고 가서 안 갖고 오네. 하지만 용돈을 받아 쓰는 이 달이에요. 5월달은 좋은 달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는 분들 궁금한 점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지금까지 5월달에 소띠분들 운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